안녕하세요. 핑크걸입니다. 엄마야. 오늘은 한번 제가 뭐를 할 거냐면 포켓몬고 있죠. 근데 그거는 직접 걸어야지만 앞으로 가죠. 근데 안 걷고 앞으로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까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 검색창에 여기에다가 P 어쩌고저쩌고로 쳐야 되는데 잠시만요. P GPS라고 칩니다. 영어로. 그것도 대문자로 GPS라고 쳐줄게요. 여기에서 요거, 그러니까 GPS 가짜 위치 위치 속이기를 그러니까 요거를 깔아줄게요.
덤벼라 김덕구, 내가 최강의 떡볶이.
전 업데이트를 해줄게요.
그게 누군데? 덕덕이 아니라 김덕구.
이제 열기를 눌러줄게요.
반드시
자, 저는 올림픽 공원을 했는데 여기에다가 저는요, 여기에다가 한밭 수목원이라고 쳐줄게요. 여기 한밭수목원을 우선 해주고, 우선 이걸 하나를 즐겨찾기에 넣어주는데, 잠시만요. 여기에 요거를 즐겨찾기 추가해주세요. 여기에다가 그 한밭수목원이라고 다시 쳐주고요. 등록을 해주면 즐겨찾기에 가보면 여기 있죠. 그거를 저는 두 개를 했는데, 올림픽 공원에서 시작하시고 싶으시면 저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한밭수목원으로 해서 실행을 눌러주시고 이동 위치 모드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게 뜰 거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다시 해야 돼요.
널 더 알고 싶어.
그렇다면 내게 프로필 카드를 건네줘.
포켓몬고에 들어가 줍니다.
이 프로젝트 너에 대해 알고 싶어. 검색창에 12살 골뱅이를 검색하고 프로필 카드를 다운받아 친구들과 함께 작성해봐.
소리는 꺼줄게요.
이메일로 보내면 추첨을 통해 심쿵한 선물이.
제가 이걸 몇 마리 못 잡았거든요. 이걸로 움직여주는데 이걸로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이름도 바꿀 수 있고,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검정색 점 같은 거 저는 해주는데 이걸 앞으로 하면 앞으로 갑니다. 그냥 그 상태에서. 그쵸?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작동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포켓몬 볼도 얻을 수 있고요. 렉이 좀 심하게 걸리는데 그래서 이걸 설정해 두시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흔들 흔들
발챙이가 있네요. 80이어도 그냥 그레이트. 이런 거는 건드리시면 돼요. 발챙이를 잡았다. 이게 한지가 며칠 됐거든요. 좀 포켓스탑이 좀 많은 곳으로 좀 가볼게요. 좀 조종을 잘해야 하거든요. 그 상태로 앞으로 가줄게요. 아니야.
타보니까 괜찮네. 닌텐도 3DS 포치와 요시 올리월드.
그대로 가줄게요. 그러면 저는 좀 5분 뒤에 이거 다시 할 수
가격의 세트도.
고르고
있으신 건 아시죠? 캐터피.
따져보고 우리 아이 홍삼.
혹시 좋네요.
엄마들이 공부하고 선택했다. 대한민국 엄마들의 선택. 정관장 홍이장군. 열어볼까? 미미 메이크업 박스. 먼저 퍼프로 얼굴을 정리해.
그러면 제가 이걸 처음 잡는 거거든요. 좀 쓰레기가 많아서.
이제
제가 꼬부기도 있고 그런데, 여기 또 있다.
수 있는 미미
아, 예. 왕눈이, 왕눈이. 근데 왕눈이가 아닌 건 아시죠, 여러분들? 얘가 눈이 엄청 작아요, 왕눈이.
내 그림이 반짝반짝 이번엔 알록달록 펜슬로 그리기 포인트로
오, 200. 고 니스가 근데 좀 잘 잡혀요.
아이들의 꿈을 위해 킨더 초콜릿이 꿈을 경험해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드립니다. 킨더 홈페이지에서 응모하고 아이에게 꿈을 경험할 기회를 만들어주세요.
네. 저 그러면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뒤로 갈게요. 마인크래프트처럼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좀 옆으로 가자.
구경해볼까요? 테라스, 부엌과 화장실. 2층 침실이 아늑한 욕실로 변신.
요거를 됐다.
어디든지
이게 좀 안 됐었거든요.
핑크하우스. 네 맘대로 꾸며봐. 한 번 뜨고 두 번 뜯고 자꾸만 뜯고 싶네. 굽네 갈비천왕. 그 누구나 맛을 보면 자꾸만 뜯고 싶네. 오븐이 살린 정통 갈비맛. 굽네 갈비천왕. 자꾸만 뜯고 싶네.
우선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잠시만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